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누피입니다. 제가 그때 동안 이 스테이지 동안 깼어요. 죄송합니다. 딴 거는 여러분이 깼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들어와! 구독자 빨리 올려야 할 텐데, 헤헤. 아삿! 아, 여기로 가면 안 되지. 여기는 여기 아래로 가시면 됩니다! 뿌뿌뿌, 뿌뿌뿌, 뿌뿌, 어. 녀석.
구할 수 있는데. 님, 아래를 보고 보세요.
아. 아! 커비 목숨이 하나 달았다. 안 돼. 뿌, 뿌.
위로 할 수 있는 거 모르면서 지는.
응, 이렇게.
아래로도 할 수 있는데.
아삿. 아삿! 음. 헤엄치, 열심히 헤엄친다. 뭐임? 나 아까 뭐 있었지 않았나? 어, 저기 일업 있다. 삼키고, 뺏기.
그럼 또 위에.
아, 진짜 저 자식이. 아, 진짜! 아, 진짜. 내 저 자식 때문에 빠샷! 얘 보스 있나? 궁금하구만. 어. 이거 삼키면 돼. 거봐요, 체력 달죠? 아삿! 먹어. 먹는 게 꿀맛. 아, 일 층 다 했나? 어. 빠샷! 어. 아!
어! 어. 아, 진짜! 거의 다 깼는데. 어, 쟤네들 안 쫓아. 괜찮아. 다시 하면 돼.
먹고 아리를
아, 아, 아,
전부 다 만들어 먹어야 된다.
아. 아, 진짜 좀 오라고, 새끼야! 기, 기분 나쁘게 오지 마라. 와, 진짜 쟤 짱난다. 잘난 척하지 마, 새끼야. 여기에서? 알아? 이제 안 오겠지, 새끼들. 아삿! 아삿! 야, 씨발아. 대다. 어? 저기 에너지 드링크가. 뿌! 안 돼! 어. 에이, 안 돼! 실수했는데 사 등. 뚜뚜뚜. 고작 팔백 점? 에이라이. 다행히 체력도 올리고. 커비 실험실. 레이저갓!
레이저.
너 좀 죽어. 에잉, 안 죽어. 사 스테이지는 레이저로. 빠야. 물총 빵야, 빵야, 빵야. 응? 물총 빵야, 빵야, 빵야. 안 되네. 아삿. 물총 빵야, 빵야, 빵야. 어이씨! 놀래. 어! 뭐임? 아니, 뻔하네, 그냥. 뿌! 됐다.
오스박.
어차피 상관없어. 이렇게 해서 버그를 까줘. 어. 뿌! 뿌! 뿌!
아스톤 줘, 아스톤.
뱉는 거 어떡해?
뭐 뱉어, 이 바보야.
뭘 어떻게 해. 아, 뱉고 싶다고. 아, 얘들아, 공격 좀 해줄래? 싫어. 아, 아, 파이어한테, 아니, 엄브렐라한테 부탁해자. 아, 엄브렐라, 도와줄래? 시, 그건 파, 씨발 놈들. 아, 아, 여러분, 욕한 거 기분 탓입니다. 어, 어, 어. 알았.
그래, 네가 가.
안 돼. 응? 그냥 깼다. 어, 어 잠깐만, 스톤을 먹을 기회야. 스톤을 먹을 기회야. 성공. 여러분, 스톤 한번 보여드리죠. 돌덩이라 good! 아, 아. 자. 아삿. 오, 그냥 한 방이, 오, 야. 이렇게 해서, 아삿! 빵이야. 아, 아삿! 난 돌이야. 실례할게.
마음 거기서
안 돼.
거기서
난 이, 레이저, 레이저한테 한 방 먹을까? 부탁해도 돼? 싫어.
괜찮아.
어떻게 하지? 저기에 드링크가 있는데, 어.
아니, 길게 하는데 맞으면 그냥 끝나는데.
응, 한 방 때려줘.
네가 가면 될 거 아니야, 네가.
얘 한 방 때려줘라. 고맙. 야, 여기 보너스 타임인데? 됐다. 어, 뭐임?
허비 죽.
안 돼. 이제 레이저 먹었는데, 거기서라?
벽에다 쏘면 끝나는데.
자.
응? 필 놓쳤어.
아자. <gasps> 오! 안 돼! 나라도 살아야 해. 에잉, 녀석.
놓쳤어, 다행이다.
잠깐만. 갈 수 있나? 스키 피었다. 아.
아, 실례하겠습니다. 응, 응. 잠시 방, 문을 하러 왔어요. 아니, 하, 너, 너라도 먹어야겠어.
빔 마스터.
A! A가 함정이었다. 나쁜 놈. 아삿! 보스 단계인가? 망할 놈을 방하나.
스테이지가
오, 밤. 체력 좀 올리고 갈걸. 어쩌, 아!
정말
아! 아, 아까 전에 한목을 다시 해서 다행이네요, 여러분. 엄브렐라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야, 잠깐만, 장난해? 아, 아, 여기에서 휴식. 휴식 렐라. 안 돼! 지금 여기 대포에 나 하나? 아사! 안 돼! 아니, 왜 이렇게 어렵냐? 드링크. 드링크를 먹었다. 좋았다. 커비는 기뻐. 야, 와! 먹자. 파이어! 파이어! 아삭! 아삭! 아스. 재밌었는데, 한참. 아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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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반 놓쳤다. 망했다. 안 돼!